지금 필리핀 마닐라 가는 아시아나 비행기고요. 현재 비행기 날개 쪽에 지금 탔습니다. 현재 창가 쪽이고요. 여행의 시작과 마지막을 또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고 떠납니다. 사실은 <clears throat> 해외여행 이런 거에 어, 요만큼도 관심이 없어요. 지금도 없고, 아, 오늘도 좀 가기 싫은데 사실은 가는 거예요. <laughs> 안 통해가지고. 그래, 그냥 이번 기회에라도 그냥 한번 갔다 오자. 제 와이프랑도, 와이프는 돈 아끼느라고, 아, 그 해외여행 이런 거 생각도 안 했어요. 그냥, 그냥 있으면 뭐해. 그리고 살다 죽는데 뭐. 그냥, 그냥 경험상 뭐 갔다 오자라는 거. 그 항공값도 굉장히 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거의 뭐 국내 여행 수준? <laughs> 이 나라 뜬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스트레스예요. 그 잠자는데도 굉장히 좀 가리는 편이라서 네. 나라 바뀌고 막 그러면은 왜 거기 모기는 좀 더 더 셀 것 같은 그런 느낌. 가서 그 날씨가 여기보다 좀 더 더 더울 것 같다는 그런 막 느낌 있잖아요. 그냥 차라리 아예 추울 때 오면 좋은데 되게 much stress. 아니 뭐 <clears throat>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봤다고 해서 뭐 not global하고 시야가 트여져 있지 않고 그다음 뭐 하나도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. 인간들 이 땅 자체가 완전히 다 병신들 땅인데 그냥 그냥 <laughs> 그러니까 돈 좀 더 써서 어, 뭐 이런 거다.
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여러분을 마닐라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까지 안전하게 실장 이석입니다.
또 인간들이 얼마나 족같은지 또 가면 또 아, 이런 면도 있었네. 뭐 그런 재미 정도는 있을 수 있겠어요. 근데 그닥 그다지 별로 진짜 솔직히 어, 그다지 원치 않는 여행이에요, 사실은.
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항공과 함께 즐겁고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피곤해요.
Good evening.
어, 첫 비행이긴 한데 어, 제가 뭐 비행을 처음 저지른 것도 아니고 용감할 예수님이구나.
Number four clear.
아무튼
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아, 너무 피곤하니까는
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 항공 칠공삼 편에 탑승을 환영합니다.
뭘 이렇게 여, 여행을 만끽하고 첫 비행에 대해서 설레이고 이런 마음이 진짜 쥐털만큼도 <laughs> 없어요.
항공기 연결로 인해 출발이 지연돼 대단히 죄송합니다. 여러분, 마닐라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세 시간 삼십 분으로 예상하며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
글쎄요, 뭐 저 하늘나라에 가기 전에 살짝 하늘과 조금 더 가까워진다는 그런 것 정도. 그리고 그 Left Behind라는 영화 있잖아요. 그걸 제가 며칠 전에 봤어요. 근데 거기서 보니까 비행기에서 그 주인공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휴거되고 아이들 휴거되고 막 그런 장면 봐가지고 어 그것도 괜찮겠다.
아울러 비상구 조작 및 운전, 승무원의 업무 방해, 전자기기 사용 기준 위반은 항공보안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음을 안내드립니다.
비행기에 비행기에서 휴거되면 막 그런 생각도 사실 좀 들어요 지금.
감사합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welcome to Asiana Airlines Flight seven zero three, bound for Manila Ninoy Aquino International Airport.
아이씨, 진짜 좀 늙었죠, 그죠? 지금 보정, 보정 써도 엄청 늙어 보이죠 지금. 아, 죽은 줄 알았다니까 진짜. 아.
We apologize for the delay.
어쨌든 또 주님이 좋은 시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Because of aircraft connection.
또 고난이 생기면은 고난대로 또 받아야죠.
Our flight time will be three hours and thirty minutes.
하기서 제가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배부른 생각을 했네요. 그래도 평평지구를 다루는 유튜버인데 그래도 하늘 죽기 전에 하늘을 한번 올라가서 촬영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뭐 최근에 제 후배가 그 파일럿인데 너 그렇게 수많은 비행하면서 그 태양이든 달이든 이것 얘네들이 네 눈높이 비슷하게 막 이렇게 올라온 적 없니 이렇게 얘기했더니만 아, 절대 그런 일 없대요. 아, 되게 약간 시꺼매가지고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근데 또 저는 제가 직접 확인하니까 또 운 좋게 좋은 view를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 이제 막 난생 처음으로 이륙이라 그래고 고소공포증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사람이고 저 아래에 있는 조그만, 조그만 높은 건물 있으면은 절대 어, 그 아래를 쳐다보지 못할 만큼 그 정도로 겁이 많았었는데 어, 비행기는 그렇게 큰 공포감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그냥 되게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거 있잖아요. 원래 <clears throat> 어릴 때부터 뭐 남들 다 아는 것 중에서 해보고 싶은 게 정말 별로 없었어요. 그, 그 흔한 차 보는 것도 어, 서른여덟 돼서야 이렇게 몰기 시작했었으니까 지금도 차에 대한 어떤 욕심 이런 거 없고 그냥 팔아버리면 팔아버리지 가지고 뭐 그런 생각으로 비행기 창문이 이게 뭐 이중인가요? 삼중인가요? 하여튼 단 하나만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저도 이거 처음 알았어요. 그리고 아, 이것도 여쭤본 이유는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하늘 관찰하기 위해서겠죠. 이게 두 겹인지 세 겹인지 모르겠지만은 이 겹 때문에 바깥을 특히나 밤 하늘은 촬영하기가 굉장히 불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막 별이든 달이든 어, 가까이 있고 제 시야에서 그러니까 조금 더 예전보다 시야가 더 훨씬 더 가까워졌겠죠. 어쨌든 그런 장면들을 안타깝게도 평평지구를 어, 이야기하는 유튜버가 촬영할 수 없다는 게 좀 안타깝네요. 현재 시각이 저녁 여덟 시 오십일 분. 와, 오늘 막 돌아다니고 일하느라고 배가 고파 죽을 것 같아요 지금. 뭘 못 먹었어요 잘. 지금 기내식이 나오고 있는 순간인데 하늘에서 먹어보는 아마 처음 밥인 것 같아요. 기내식이 지금 바로 앞에서 이렇게 전달되고 있습니다. 아, 배고파. 기도를 좀 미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음, 일단 살고 있고 그리고 언제 어떻게 데려가시더라도 하나님 모든 것 주님 뜻이오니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맛있는 음식이 저 땅에 있는 음식들이 이 하늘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어, 이 땅에서 올라온 음식 먹으면서 하늘 양식을 구하는.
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늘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아이고 맛있겠다. 아이고 맛있겠다. 빨리 빨리 다 먹을게요. 저 지금 배고파요 지금. 치킨, fried rice. 지금 화장실에 와 있는데 기내 흡연 시 벌금이 부과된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벌금이 와, 꽤 되네요. 그리고 여기 보니까 담배는 버리지 마십시오. 현재 시각 어, 열두 시고요. 마닐라 시각이죠. 그리고 어, 야경입니다. 오는 길에 좀 비행기에서 좀 잤어요. 그러니까 피로는 좀 풀렸는데 어, 지금 시간이 열두 시라서 가자마자 그냥 잘 것 같아요 또. 어. <laughs> 근데 확실히 관광도시라서 그런가 불이 되게 많아요. 불빛이, 불빛이 진짜 많네. 그냥 야경 구경들 하세요. 어? 땅에서 보는 그 땅에서 그 높은 데 올라가서 보시는 그런 야경보다는 이게 좀, 좀 더 낫죠. 그죠? 어 그래. 어. 별, 별로 이렇게 설레이고 이런 감정 전혀 안 생겨 전혀. <laughs> 그냥 별로 안 궁금해요. 그리고 아, 필리핀 카지노인데요.
Sorry, where is the casino? Casino entrance. That way? Thank you. 봐, 인사하잖아. Thank you 하니까 딱 대답해 주잖아.
네.
그걸 배워야 돼.
Well, is dollar exchange available? 달러를 현지 돈으로 바꾸기 위한 목적이고요. 절대 도박하지 않습니다. 저는. 그리고 아, 필리핀 사람들 발음 처음 듣고서 놀랬어요. 잘 안 들리더라고요. 아무리 들어봐도 잘 안 들려. 뭔 말인지. City of Dreams. <laughs> 꿈에 나올까 무서워요.
Well, I'm not inclined to gamble at all.
그냥 아무것도 못 모르는 사람이 지금 어, 필리핀 와가지고 <laughs> 그냥 사람들 구경하고 있어요. 어, 어떻게 사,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, 어, 이게 재밌는 건지 저 잘 모르겠어요. 아무리 봐도. 어릴 때부터 gamble 이런 거 전혀 해본 적 없고, 오락실에서 그, 그 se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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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칠칠 그거 옛날 그거 기억나시죠? 그거는 좀 해본 적 있다. 아, 약간 그, 그 상품권 따는 걸로 해가지고. 네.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버지 도박하는 것 때문에 되게 싫어했었거든요. 절대 하지 말라고 도박 진짜. <laughs> 그래서 어릴 때부터 두 가지 조심은 확실히 하고 있어요. 여자 그리고 도박.
자, 지금 뒤에 밴드 노래 들리시죠? 필리핀 사람들이 노래들을 굉장히 잘해요. 성량들이 되게 좋아. 카리스마 있어 되게. 오. 티비 광고 같은 데서 이 노래 많이 들어보셨죠. 원래는 미국인 출신인 스티브 페리라는 보컬리스트였다가 아, 이 사람, 즉 아넬 피네다라는 필리핀 사람으로 보컬이 바뀌게 되면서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Journey라는 락밴드예요. 저는 지금으로서는 이런 세상 음악들 전부 다 버리고 하나님 찬양하는 사람이지만 한때는 이런 음악들을 사람들에게 소개해주고 전달해주는 그런 디제이 역할을 했었던 사람이고요. 필리핀인들에게는 굉장히 영웅 같은 존재죠. 젊을 때부터 세속 음악 이렇게 팠던 것도 또 도움이 돼요, 사실은. 그 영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이거 분명히 악령의 역사고요. 그리고 그 뭐 목사님들이나 사역자들 가운데서도 이런 분위기 만드시는 분들, 뭐 지금 박혁 콘서트 보는 것 같잖아요. 박혁 <laughs> 아시죠? <laughs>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이 마음이 하나로 쫙 하고 합해지면서 뭔가 속이 후련해지는, 시원해지는 그런 치료 같은 느낌? 이런 거 주잖아요. 그죠? 여튼 필리핀 사람들이 노래들을 잘하고 또 노래하는 걸 좋아하고 주로 술 취해서 노래방에서 각개전투하는 그런 수준보다는 밴드 문화가 우리나라보다는 좀 더 많이 발달되어 있고요. 오직 예수님 외치는 사람이 갑자기 사탄 음악 들고 와가지고 이런 거 소개시켜드리고 이런 것들이 그냥 그 필리핀 문화를 소개해드린다는 그런 맥락이니까요. 얘네들은 우리와는 다르게 본의 아니게 서양물을 많이 먹은 애들이고, 그래서 우리보다 팝송도 굉장히 많이 알고, 당연히 영어가 되니까, 영어가 되면 당연히 당연히 영어로 된 노래를 많이 듣겠지. 그러다 보면 서양 사람들의 이 짐승 같은 보컬을 좀 더 잘 흡습할 수 있겠죠. 잘 따라할 수 있고요. 야, 근데 여기 노래하는 애의 이름이 우리나라에서는 페미들이 굉장히 싫어할 만한 이름이에요. 아넬 피네다. 아넬 피네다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케빈쌤의 필리핀 여행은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.
와우, 대박. 보이시나요 지금? 세상에요. 지금 간판 다 넘어지고 있고요 지금. 우! 예, 세상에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Wow. Yeah. <laughs> 비를 딱 삼 초 맞았는데 완전히 젖었어요.